네, 안녕하세요. 위버라인의 최경민 팀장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소식은 이번 돌아오는 6월 1일부터 주택임대차 신고제가 시행된다는 걸 정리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주택임대차 신고제라는 거는 계약 당사자들 간의 계약물, 또 계약기간, 임대계약금 등 이런 계약에 관련한 정보를 신고하는 거를 말합니다. 이게 발표되기 전에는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사람들만 임대가 새로 등록이 되거나 또는 변경이 되거나 갱신이 되었을 때 이 사실을 물건지의 구청 주택가에 신고를 했었는데요. 이건 주택임대사업자들의 의무였는데 이번 2021년 6월 1일 시행되는 이 주택임대차 신고제는 모든 주택들에 관해서 이런 임대계약에 관한 것을 신고를 하도록 이제 시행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주택임대차 신고제가 시행되는 곳의 지역과 또 계약의 조건들이 조금 있는데요. 이 주택임대차 신고제는 서울, 경기도, 인천 전역, 또 광역시, 세종시 및 도외 시 지역에서 발생되는 임대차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 차임 30만 원을 초과하는 이런 임대차 계약의 신규, 갱신 계약을 모두 신고하도록 시행을 내렸습니다. 단 여기서 계약 금액의 변동이 없는 갱신 계약에 대해서는 신고 대상에서는 제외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 임대차 신고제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 한 달 이내 임대인과 임차인의 공동 신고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미신고하거나 또는 거짓 신고를 하게 될 경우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되는데요. 이 과태료 부과는 임대차 신고제의 시작일인 2021년 6월 1일부터 1년 기간인 2022년 5월 31일 1년간은 과태료가 부과가 되지 않습니다. 이 임대차 신고제의 신고 대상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주거용 건물, 즉 주택을 얘기하는데 이 주택에는 우리가 준주택 또는 비주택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공자, 상가 내 주택, 판잣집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고요. 준주택, 또 고시원이나 기숙사 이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 당연히 다세대주택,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주거용 건물은 전부 다 신고제 대상 건물입니다. 신고를 할 때는 임대인과 임차인의 인적사항, 임대 목적물의 정보, 임대료, 계약기간, 체결일 등 이런 표준 임대차 계약서에 따른 일반적인 임대차 계약 내용을 하고 갱신계약의 경우에는 종전 임대료나 개혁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를 추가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신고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먼저 신고하는 곳은 임대한 주택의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또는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고가 가능한 곳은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입니다. 네, 신고 방법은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신고서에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을 하는 것을 신고 원칙으로 하는데요. 또 신고 편의를 위해서 임대인과 또는 임차인 중 한 명만 신고를 해도 신고가 된 것으로 간주를 하는데요. 임대인과 임차인 중 한 명이 신고를 할 경우는 모두 서명 또는 날인된 계약서를 제출하는 경우 둘 중 한 명이 신고했을 때 공동으로 신고한 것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이렇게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고 나면은 상대방에게 문자 메시지로 임대차 신고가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통보가 되게 됩니다. 4월 19일부터 5개 동의 주민센터에서 신고제를 이제 시범 운영이 되었는데요. 대전광역시 서구 월평 1, 2, 3동, 세종특별자치시 보람동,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이 5곳에서 시범 운영이 예정 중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임대차 신고제 도입에 따라서 어떠한 효과가 기대가 되느냐? 자, 첫 번째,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되면서 임차인의 권리가 보호 강화됩니다. 두 번째, 온라인 임대차 신고제 도입을 통해서 임차인의 편익을 제공하고, 또 세 번째, 임대차 가격이나 기간, 갱신율 등 이렇게 투명한 정보 공개를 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바람인데요. 네, 새롭게 시작되는 주택임대차 신고제, 이제는 주택임대사업자뿐만 아니라 모든 주택에 관해서 신고를 하는 거인 만큼 주택을 소유하시고 임차 계약을 하신 임대인분들이라면 6월 1일부터는 까먹지 마시고 신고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부동산에 관련한 실시간 유익한 정보들 앞으로도 저희 위버라인에서 쉽고 간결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